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무엇으로부터 자유롭다라는 뜻을 갖는 free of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I'm free of cancer. 그러면 나는 암으로부터 자유롭다 라는 뜻인데요. 이 말은 더 이상 괴로움이 없다. 즉 of 이하가 질병으로 쓰일 때 자유롭다 해서 괴로움이 없다, 이런 조금 더 구체적 의미를 지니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런 뜻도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장 보시면요. The glass is free of cracks. Crack이라는 것은 금 같다는 얘기거든요. 명사로. 그래서 이 유리잔은 금간게 자유롭다, 즉 없답니다. 그래서 이때 free of는 without의 뜻인 거죠. Crack이 없어요. 금간 것이 없습니다. 이런 뜻이죠. 세 번째 보시면요. It's free of charge. 많이 들어보셨죠? Charge라는 것은 비용 청구, 요금 청구 이런 뜻인데 그것으로부터 자유롭다. 그래서 포함되지 않는다. 이런 뜻도 free of에 있는 거죠. 비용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of가 갑자기 어떤 뜻인지 궁금해지시지 않으세요? Of라는 것은 기본의 뜻이 무엇의 이렇게 우리가 많이 배웠잖아요. 아닙니다. Of라는 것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하게 될 free from에서 from과 어원이 같습니다. 영어적으로 조금 세부적으로 나뉘었지만 웬만한 경우는 동의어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즉, 이 말은 free from charge에도 알아듣는데 전혀 지장 없다는 거죠. Organic food isn't free of pesticides. Organic food, 유기농 음식이란 얘기죠. 참고로 어원상 요, 요 앞에 O R G A, orga, 그러면 생명체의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생명체를 비료로 해서 쓴 음식이죠. 그래서 유기농이잖아요. 그래서 유기농 음식은 free of, 자유롭다, pesticides, 살충제란 뜻인데요. 이 단어도 pest가 해충이란 뜻이죠. T까지가. 그 다음에 C I D E가 죽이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해충을 죽이는 것, 살충제 이렇게 가죠. 이 경우 free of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죠. 있는 것을 제거했다. 즉 유기농 음식에 pesticides가 있는데 그걸 제거했다. 뭐 isn't가 없을 경우, 그냥 is의 경우 그렇게 되는데 isn't니까 뭐예요? 유기농 음식이라고 해서 살충제가 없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I want to keep my skin free of wrinkles. 많은 여성들의 소원입니다. 일부 남성들의 소원이기도 할 텐데요. 나는 원해요. Keep, 유지합니다. 나의 피부를 free한 상태로, 자유롭게, 무엇으로부터? Wrinkles, 주름이란 얘기죠. 주름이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쭉 말씀드린 것의 free of는 대체적으로 of 이하에서 없다, 자유롭다의 뜻이고요. 우리 다음에 볼 free from도 거의 의미 차이가 없습니다. 좌우간 두 상황을 여러분이 비교해 보시면서 구체적 의미를 찾으신다면 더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free from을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